곧 가겠습니다! Yes! Good! 정글의 법칙 화이팅!
어? 야, 저기 하늘 봐봐. 어, 구호물품.
어, 뭐야?
저 구호물품 떨어지네.
어, 저 사람인 것 같은데?
사람이에요?
이거 낙하산 폈잖아. 사람인 것 같은데?
뭐야, 설마 그 달인님이 저분?
우와, 완전 멋있어.
네. 근데 벌써 꽤 가까워졌어.
오, 엄청 가까워졌는데요?
가까워졌어.
어디로 떨어진 거야? 다 돌인데?
발목 조심하십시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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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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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만 당기면 돼.
우와!
한쪽만 당겨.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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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마지막에 형님 마지막에 봤어요? 사 분 이렇게 내려오는 거? 와.
베어그리스, 베어그리스.
어, 내가 접을게 이제.
어, 여자, 여자분이 뭐야? 어, 여자분, 여자분이시잖아.
여자 베어그리스?
와.
네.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단결! 예비역 중사 강은미입니다. 정글의 법칙 생존을 명받았습니다. 일반인 대표로 제가 정글의 법칙 프로그램에 어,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살아야 된다라는 이런 거를 배워왔기 때문에 중사 강은미 열심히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단결!
와! 오!
자, 생존의 달인 오셨지만 역시 원칙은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져오신 가방 하루 동안 못 쓰시고요.
특전사 강은미의 합류로 완전체가 된 생존의 달인들. 이제 본격적인 생존을 시작해볼까요?
불이 꺼질지 모르니까 아주 두꺼운 나무를 한두 개를 올려놓고 가면 돼요.
은미야, 가자.
네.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 보자.
방파제나 이런 데는 좀 위험하니까 혹시 로프 같은 것도 챙겨가서 뭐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나거나 뭔 무슨 일이 있으면 다 언제든지 필요할 수 있고, 로프만 있고 뭐 장비만 있으면 거기서 제가 뭐 직접 앵커 매기해서 직접 매고 직접 다 하고도 내려갈 수도 있고.
오, 밧줄은 뭡니까?
혹시 몰라서.
산에 그 뭐냐 그 아,
너무 가팔라 산이. 그래서 쓸 수도 있고 혹시 다칠 수도 있고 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네. 내가 할 수 없는 건 없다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살아야 된다라는 이런 거를 배워왔기 때문에 서바이벌 생존은 자연을 다 모든 걸 다 이용을 해서 생존을 하는 그런 겁니다. 위기 상황에 이렇게 직접 투입을 해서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생존법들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저는 든든했어. 걱정 없다.
드디어 뭉쳤다.
올라.
생존 고수 삼 인방의 무인도 탐사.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요 절벽 조심해.
네!
진짜 조심해야 돼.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여기.
조심하십시오. 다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가시나무입니다, 다.
그 가시나무가 많아서
우와, 가시나무 엄청 많은데? 여기 다 가시나무.
가시나무
어?
튕겨서 눈 조심하십시오. 눈 하면 큰일 납니다.
얍. 조심하십시오.
요 나무 같은 거 잡으면 부러집니다. 조심하십시오.
이거 요 안에 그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 뭐야, 마 뿌리 뿌리 식물인데 이거, 아 잠깐만.
뭐 없을 것 같지 여기.
그러니까 이, 이파리가 나와 있어야 되는데
네.
맞아.
잎이 없어가지고.
네. 지금 겨울이라 가지고. 근데 저쪽에 칡 같은 거 있는 것
달래렁쿨
예.
같은데. 저거.
아니지 어디?
저 칡 아닙니까?
이쪽으로.
칡은 부대 생존 훈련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다 알려주거든요. 저거 저거 흰, 흰 거.
어, 어.
이거 아닙니까?
저거 칡낭쿨 같은데?
맞아 형님.
칡넝쿨 맞아. 칡넝쿨 맞아.
그냥 언덕을 이렇게 보면서 보, 올라가고 있었는데 딱 봐도 칡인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설명하죠? <laughs> 딱 칡이라서 제가 칡이라고 했습니다. 네.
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특수훈련 하면서 산 경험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식생에 대해서 잘 알아요.
아주 작은 삽을 들고 왔습니다.
야,
근데 삽이 없으니까 니 여기 발 좀 더 다져가지고 편하게 발, 발로 흙 어, 놀래라.
네. 조심하십시오.
야, 은미야, 너 수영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잘했겠네. 통영이면은.
저 섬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육지에서 얼마나 걸려?
저 한 시간. <laughs> 배 타고 한 시간 들어가야 됩니다.
오, 오, 오빠들 사이에서 컸지.
네. 저희 오빠 한 명. 근데 저희 오빠가 <laughs> 좀 되게 여성스러워가지고 제가 지켜줬어요.
그리고, 응.
칡냄새 난다 벌써부터.
<laughs> 진짜 반대야?
아, 얘 전투화를 신고 왔었어야 되는데. 은미야, 잠깐만 발 치워봐.
제가 이렇게 갔습니까?
아, 잠깐만.
이야, 역시. 아이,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 됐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식향이나 그 은미야, 옆에 그
지, 치킨.
네.
그 뭐 그거 좀 빼봐. 국자 좀 빼봐.
국자. 네, 알겠습니다.
땅 팔 때도 비트 팔 때도 이게 좋아 이게.
국자.
은미야, 너는 흙을 그냥 쪼사줘.
네.
이거 내가 끌어내는 거 이걸로 끌어낼게.
아.
칡냄새 난다.
네.
야, 은미, 은미 칡도 알고 잘하네.
여기, 여기까지.
와, 칡 굵다.
네. 여기까지.
야, 야, 이, 이 정도면, 야, 이 정도면 뭐 한, 한 오 년 이상은 된 것 같은데.
요 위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쪼사주면 돼.
응.
곡괭이 마냥.
속전속결. 각이 딱딱 잡힌 그런 느낌. 진짜 군인들과 같이 뭔가를 하는 느낌.
야, 이거 형 십 년 가까이 되고 굵은 데 내려가면 갈수록.